안녕하세요. 분주한 일상 속 잠시 멈추어 우리 영혼의 가장 깊은 질문과 마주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사랑이라는 단어의 무게와 깊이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경험하는 수많은 사랑의 모습들, 그 너머에 있는 가장 완전하고도 압도적인 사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잔잔한 위로와 깊은 평안을 가져다 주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묵상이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는 시간이 되길 바라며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누르는 작은 행동이 어딘가에서 위로가 필요한 또 다른 영혼에게 이 따뜻한 이야기를 전하는 복된 통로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참여가 선한 영향력의 시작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마음에 가장 기쁨이 되었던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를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놀라운 사랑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대하시는 방식이 바로 오늘 당신을 대하시는 방식입니다. 아버지를 온전히 기쁘게 했던 그 한 사람의 가치를 안다면 그가 아버지 앞에서 누렸던 그 모든 영광스러운 지위를 이제는 당신이 받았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가 그 사랑받는 자 안에서 온전히 받아들여졌다고 말입니다. 사랑은 하나님의 본질 그 자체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스스로를 아는 것보다 당신을 더 깊이 아십니다. 당신이 차마 입 밖으로 꺼내지 못하는, 심지어 스스로도 깨닫지 못하는 마음속 깊은 갈망까지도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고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피조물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는 어떠한 흠도 없으셨습니다. 성경은 그분을 만인보다 더 아름다운 분이라고 묘사합니다. 그러나 그 온전히 사랑스러운 분께서는 우리에게 주님의 아름다움을 주시기 위해 자신의 모든 아름다움을 기꺼이 내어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당신은 이토록 사랑받는 존재입니다. 할렐루야. 창세기 22장의 한 장면을 떠올려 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며 부르십니다. 아브라함아, 그가 대답합니다. 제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한 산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하나님은 왜 굳이 내 아들, 내 유일한 아들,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반복해서 말씀하셨을까요? 그 순간 하나님의 마음에는 누가 있었을까요? 바로 자신의 아들, 자신의 유일한 아들, 자신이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장차 바로 그 산 위에서 인류를 위해 희생될 자신의 아들을 생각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삭이 자신의 등에 번제에 쓸 나무를 지고 산을 올랐던 것처럼 훗날 예수님께서도 자신의 등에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아들의 심장에 칼을 꽂으려던 바로 그 순간 하나님께서 그를 막으셨습니다. 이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는 줄을 아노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오늘 우리 또한 십자가를 바라보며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이제야 저는 하나님께서 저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 당신의 유일한 아들, 그토록 사랑하시는 아들까지도 저를 위해 아끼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고대 이스라엘에서는 죄를 지으면 흠없는 어린 양을 가져와 그 머리에 안수해야 했습니다. 그러면 나의 죄가 그 순결한 양에게로 옮겨가고 양의 의로움과 선함이 나에게로 전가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양은 나를 대신해 피를 흘려야 했습니다. 여러분은 과연 어떤 존재이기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기꺼이 내어주셨을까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독생자를 포기하셨다는 사실을 깊이 묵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알기 전까지는 하나님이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결코 온전히 깨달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토록 사랑하는 아들을 바로 당신을 위해 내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시련을 겪을 때 성경은 우리에게 시편을 노래하라고 권면합니다. 시편은 하나님께서 특별한 기름을 부으시고 우리를 강하게 하고 위로하기 위해 성경에 담아두신 노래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그분은 시편 22편을 인용하여 부르짖으셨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지만 놀랍게도 그 시편은 이러한 고백으로 끝을 맺습니다. 그가 모든 것을 이루셨다. 다 이루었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주를 높이리이다. 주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사랑하는 여러분, 삶의 어떤 시련 가운데 계십니까? 어떤 고통이 당신을 짓누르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께서 구원의 노래로 당신을 둘러싸 주시기를. 이 모든 고통의 과정이 끝났을 때 불 속에서 단련된 순금처럼 더 빛나는 당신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간증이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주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인지하는 것보다 훨씬 더 우리를 치유하기를 갈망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입으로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라고 수없이 말하지만 그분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할 만큼 선하신 분입니다. 우리의 연약한 육신이 그 선하심을 온전히 깨닫는 것을 방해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낫기를 원하는 것보다 더 간절히 당신을 고치고 온전케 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선하심으로 가득 차 있어 누군가 그 선하심을 받기를 거부할 때 아파하십니다. 누군가 자신의 힘으로 모든 것을 이루려 할 때, 무언가를 성취하고 행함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얻어내려 할 때 하나님은 슬퍼하십니다. 하나님은 그저 값없이 자격 없는 우리에게 그분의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기꺼이 받는 자의 자리에 서서 하나님께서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는 그 복된 자리를 누리시게 할 수 있습니까? 인간은 교만해서 늘 자신이 무언가를 주는 주체, 근원이 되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 땅에서 진정으로 잘 주는 사람은 먼저 잘 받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아직 받지 못했는데 무엇을 줄 수 있겠습니까? 다른 사람을 향한 질투심을 치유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 형제에게, 저 자매에게 그 은사를 주셨음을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당신에게도 동일한 은사를 주실 수 있는 분임을 믿는 것입니다. 그러니 더 이상 좁은 마음으로 괴로워하지 마십시오. 이미 당신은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을 치유하고 계십니다. 당신의 몸이 아픈 곳이 있다면 믿음으로 그 부분을 움직여 보십시오. 믿음으로 행동하는 것이 은혜를 받는 통로 중 하나입니다. 누군가 당신에게 무언가를 줄 때 당신은 손을 등 뒤로 숨기지 않습니다. 손을 뻗어 그것을 받습니다. 그때야 비로소 그것은 당신의 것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당신에게 치유와 회복을 주고 계십니다.
그저 믿음으로 받으십시오.
아멘.
하나님은 당신의 머리카락 하나하나까지 다 세고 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분은 당신 삶의 가장 작은 부분까지도 세심하게 돌보십니다. 세상에 수많은 사람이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나 한 사람에게 개인적인 관심을 주실 수 있냐고 묻는다면 그 대답은 간단합니다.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때 그곳에는 다른 누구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과 나 일대일의 개인적인 만남만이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그리고 그 이상으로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을 내어주셨을 때의 그 마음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두셨던 그 가치, 그 존귀함, 그 사랑을 헤아려 보십시오. 하늘의 문을 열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고온 세상에 선포하게 만들었던 그 한 사람의 가치를 당신이 안다면, 그리고 그분이 가진 아버지와의 그 친밀한 관계가 이제는 당신에게 주어졌다는 것을 깨닫는다면 당신의 삶은 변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 사랑받는 자 안에서 온전히 받아들여졌고 지극히 큰 은혜를 받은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대하시는 방식 그대로 이제 당신을 대하십니다. 우리의 연약한 육신은 이 진리를 감당하기에 벅찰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우리의 생각은 하나님의 생각과 다릅니다. 이사야 55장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우리는 이 구절을 이해할 수 없는 일을 겪을 때 변명처럼 사용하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의 진짜 의미는 심판이 아닌 자비와 용서에 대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제자들이 모여있던 다락방에 나타나셨을 때를 기억해 보십시오. 그들은 유대인들이 두려워 문을 굳게 닫고 숨어 있었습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죠. 그 자리에 없었던 도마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습니다. 불신에 빠져 있었죠. 성경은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이 장차 불못에 던져질 첫 번째 무리라고 경고합니다. 그렇다면 이 제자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예수님은 그들 가운데 나타나셔서 그들의 죄를 꾸짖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의 첫 마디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였습니다. 두려워하는 자들에게는 두려워 말라 하셨고, 믿지 못하는 도마에게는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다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와 연약함을 다루시는 방식입니다. 넘어진 자에게 일어나라. 이제부터는 다시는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음으로 나아가라고 격려하시는 것입니다. 당신의 몸은 성령의 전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몸을 지성소, 즉 가장 거룩한 곳이라 부르십니다. 이 사실은 당신의 몸에 존엄성을 부여합니다. 당신은 값으로 사심받은 존재입니다. 어떤 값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 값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셨기에 그 모습이 지극히 아름다우셨습니다. 그러나 이사야 신세장은 그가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실 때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었다고 말합니다. 그분의 모습이 다른 어떤 사람보다도 더 상하였기 때문입니다. 그 온전히 사랑스러운 분이 우리의 죄와 허물을 위해 그토록 흉측하게 되셨습니다. 그분이 자신의 아름다움을 포기하심으로 우리가 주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더 쉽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어부들을 부르실 때 단 두 마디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고 거친 어부들은 모든 것을 버려두고 그를 따랐습니다. 죽은 과부의 아들을 살리시고는 그 아들을 어머니의 품에 돌려주고 아무런 대가도 바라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가셨습니다. 폭풍우가 몰아치는 배 안에서 평안히 주무시다가 제자들의 부르짖음에 일어나셔서 단 한마디로 풍랑을 잠잠케 하셨습니다. 잠잠하라, 고요하라. 그리고는 제자들의 마음속에 있는 더 큰 폭풍, 곧 두려움을 꾸짖으셨습니다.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그분이 당신의 인생이라는 배에 함께 타고 계시는 한 당신의 배는 결코 침몰하지 않습니다. 이분이 바로 우리가 섬기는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위해 내어주신 아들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 그토록 사랑하시는 아들을 당신을 위해 아끼지 않으셨다면 하물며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당신에게 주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한 우리의 계시가 너무나 작을 때가 많습니다. 이제 더 높은 차원으로 올라섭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는 그 관점으로 우리 자신을 바라봅시다. 하나님은 언제나 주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분 앞에서 언제나 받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매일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 율법적인 의무가 아니라 그날에 필요한 새로운 공급을 받기 위함입니다. 그분은 모든 영광과 능력과 친절과 자비와 선하심을 가지고 당신에게 아낌없이 부어주기 위해 서 계십니다. 이제 두 손을 들어 주님의 축복을 받으십시오. 이 한 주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당신과 당신의 가정에 새로운 복을 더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행하는 모든 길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당신과 당신이 사랑하는 모든 이들을 이번 한 주 내내 모든 질병과 사고와 감염으로부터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가장 적절한 때에 가장 좋은 장소에 당신을 두시어 그분의 선하심과 은총을 마음껏 누리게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친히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